한 번도 인생에서 이 나이 때 성취감이라는 걸 얻기는 힘들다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게 자격증이라는 딱 합격했다는 그 자격증이 나오니까 아, 이게 아, 내가 노력의 결실이구나 이게 하면서 성취감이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처음에 방과후 시간에 친구들과 남아서 공부를 하고 그럴 때는 솔직히 많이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자격증을 따고 나니까 막상 뿌듯하고 그리고 부모님들도 좋아하시고 선생님들도 옆에서 응원을 많이 해주셔서 끝까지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현재 승강기 기능사와 전기 기능사를 보유 중인 김태현이라고 합니다. 자격증을 취득함에 있어서 어려움은 첫 번째로는 국영수 사과처럼 초, 중 이렇게 배워보진 않은 과목이거든요, 전기는. 그래서 생소한 용어들이나 생소한 공식들이 자격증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어려움이었고요. 두 번째는 자격증 공부를 하면은 물론 뭐 학교 선생님들에게 물어볼 수 있고 하지만 주위 어른들에게나 그렇게 물어봐서는 절대 풀리지 않는 그런 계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공부할 때 선생님과 하는 부분도 많지만 혼자 하는 게 더 비중이 많이 차지해야 한다는 점? 네, 그런 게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릉중앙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어동훈이라고 합니다. 저는 중학교 때 수업을 잘 듣지도 못하고 공부도 못해서 어쩔 수 없이 특성화고등학교를 들어오게 되었는데요. 특성화고등학교에 들어와서 자격증이라는 것을 처음 알았고 그것에 대해 공부를 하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 그 결과 방과 후 시간에도 친구들과 남아서 공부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자격증이라는 것을 획득하게 되었습니다. 자격증을 획득하니까 저도 나름대로 공부했던 만큼 성과가 나와서 뿌듯하고 그리고 부모님들도 많이 좋아하시고 선생님들께서도 처음 칭찬이라는 것을 들어보았습니다. 제가 앞으로 전기과에서 더 많은 자격증을 취득하여 나중에 어른이 되어서 한전을 들어가서 나라에 빛나는 그런 멋진 사람이 되어보고 싶고 도움이 되는 그런 사람이 한번 되어보고 싶습니다.